아파트 매매 시, 전세퇴거자금 마련 시, 생활안정자금 마련 시 시중은행 및 보험사에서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경우 예전엔 주거래은행에서 바로 실행하거나 몇몇 은행을 방문 상담한 후 금리가 낮은 곳을 이용했다면 이제는 여러 금리 비교 플랫폼, 주담대 금리 비교 사이트를 이용해 간편하게 시중, 은행 보험사 금리를 한 번에 비교하는 시대입니다. 핀다, 토스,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등 이젠 익숙한 이름의 금리 비교 플랫폼을 비롯 수많은 주택담보대출 금리 비교 사이트가 존재하고 있어 복잡한 규제 속에서도 불필요한 시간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은행 보험사 주담대 금리 비교 동시에 은행 주담대 금리가 보험사보다 약간 낮지만 생각보다 아주 큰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물론 주택담보대출은 매우 큰 금액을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금리 차이가 적더라도 부담해야 하는 이자는 매우 커질 수 있습니다. 이때 은행이든 보험사든 주의해야 할 부분은 인터넷 검색을 통해 볼 수 있는 주택담보대출 최저금리는 각 금융사별 금리 할인 항목을 모두 충족했다는 전제가 깔려있고 고소득자 고신용자를 기준으로 나온 금리이기 때문에 실제로 내가 받을 금리와는 차이가 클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둬야 합니다. 보험사 주택담보대출 장점. 그렇다면 보험사 주택담보대출은 어떤 경우 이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가장 큰 특징은 은행보다 높은 DSR입니다. 시중은행 주담대 DSR 규제는 40%가 적용되지만 보험사는 50%로 10% 더 높아 동일한 조건의 차주라면 좀 더 높은 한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예를 들면 은행의 경우 부채가 전혀 없는 연봉 1억 원인 직장인이 연간 총 상환해야 하는 원리금은 4천만 원 이내여야 하는 반면 보험사는 5천만 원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동일한 조건이라면 보험사 주택담보대출이 더 높은 한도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중도 상환 수수료 조건의 선택, 폭이 넓고 금리 할인을 받기 위한 부수거래 조건도 은행 주택담보대출에 비해 간편합니다. 실제로 영끌을 하려는 차주들의 보험사 주택담보대출 이용이 꾸준하며 이미 은행 DSR을 모두 채워 전세퇴거자금 생활안정자금 이용이 어려운 분들도 보험사 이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은행 보험사 주택담보대출 금리 비교를 간편하게. 은행 보험사 주택담보대출을 이용할 때는 현행 규제 내용과 정확한 금리, 한도 등을 다양한 각도에서 비교해야 합니다. 한번 실행하면 3년간 유지되는 중도상환 수수료로 쉽게 저금리 대환이 어려운 만큼 주거래은행뿐만 아니라 모든 은행 보험사를 동시에 비교해야 합니다. 또한 아파트 매매잔금 대출과 주택담보생활안정자금대출 이용 시에도 금리가 달라진다는 점, 현재는 스트레스 DSR이 적용되고 있어 예상보다 한도가 낮아진다는 점 등을 유의해야 합니다.
주택 구입자금 용도, 생활안정자금 용도로 주담대를 받을 계획이라면 은행 보험사 주택담보대출 금리 비교 사이트 모기지투데이 카카오톡 무료 상담으로 LTV, DSR 규제 및 금리 비교를 간편하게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